이한, 동순, 성시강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성시강이에요. 저희 본선 PT 왔어요. 저 발표한대요. 너무 떨려.
왜 그러냐?
저희 준비해야 돼서 라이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없긴 뭐가 없어. 멀쩡하던 애가 갑자기 10kg나 쪘는데.
네가 애한테 신경을 너무 안 써서 그렇잖아.
쟤 나 혼자 낳았어? 내가 무슨 성모 마리아야?
아, 알았어. 우선 쟤부터 원상복귀 시켜.
난 살찌는 게 차라리 행복했어. 알잖아, 우리 엄마 아빠. 살찌니까 관심을 주더라. 처음이었어. 맨날 나 혼자였는데 절대 안 빼려고 계속 먹었어. 근데 얼마 안 가더라. 결국 또 혼자가 됐어. 남은 건 살뿐이었고.
시강아, 선생님 가는데 일어나 보지도 않아?
쌤, 엉딴파크 개장해서요.
살찌니까 힘들더라. 좀만 앉아있어도 땀차고.
아우 새끼야, 그런 걸 보니까 살찌지.
달걀이거든요?
내가 다 학생이 아들 같아서 그래. 넌 나한테 고마워야 돼, 새끼야.
그래.
이유도 없는데 다들 날 미워하더라.
무관심보다 무서운 게 있구나. 그때야 알았어. 한동안 집 밖에 안 나갔는데 그때 만난 거야, 캡틴. 너네 아냐? 캡틴이 원래 멸치였거든. 근데 몸이 변하니까 사람들이 다 좋아해 주더라. 죽어라 살을 뺐어. 키도 커졌고. 그러니까 다들 날 좋아해 주더라.
시강이한테 옛날 얘기를 들었다. 힘들었겠다.
근데 다 끝났네 이제. 다 나 싫어하겠지?
난 상관 안 해. 살 같은 거.
그래, 걔네가 이상한 거지.
나 못하겠어.
나가자. 발표 안 해도 돼.
어?
야, 그래. 나가서 낮술이나 조지자.
자, 이제 들어가실 순서라서요. 가실까요?
네, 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켜네요.
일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이 사진 신경 안 써요. 왜냐면 얘는 제가 살찌든 말든 상관도 안 하더라고요. 아, 공모전 어떻게 됐냐고요? 짜잔! 저희 대상 탔어요! 이거 봐, 이거 봐.
가구 디자인 공모전 준비하는 법. 하나, 아이디어를 짜낸다. 개와 함께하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고? 개가 되자. 둘, 도면을 그려본다. 셋, 3D로 도면을 만든다. 침대 옆에 모듈을 서로 바꿔서 매일 새로운 공간을 창조할 수 있는 디자인이다.
가자, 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 간다. 간다.
넷, 서류 합격 문자를 기다린다. 다섯, 본선 발표를 한다.
복잡한 가구를 맞춰 계신가요? 맞춰 살고 계신가요? 불편한 공간에 가구를 끼워 맞춰 살고 계신가요? 복잡한 공간에 맞춰 살고 계신가요? 맞춰, 끼워 맞춰, 끼워 맞추고 계신가요? 모듈 시스템, 모듈 가구. 불편한 공간에 가구를 끼워 맞춰 살고 계신가요? 이젠 당신에게 가구를 맞추세요. 신개념 모듈 방식을 소개합니다. 이젠 모듈만 바꾸면 됩니다. 자신에게 딱 맞는 공간을 경험하세요.